최소 100만 년, 최대 1000만 년.
과학썰.
지구 내부 깊은 곳 섭씨 400도의 뜨거운 물이 금을 녹입니다. 이 물이 지각 균열을 따라 천천히 위로 올라갑니다. 물이 올라오면서 온도가 떨어지다가 딱 350도가 되는 순간 금의 결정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금광맥은 섭씨 350도에서 1도만 벗어나도 실패하며 지하 3km 약 3000기압이 필요합니다. 이 압력은 한 점에 1500kg의 자동차를 약 350대, 5톤의 코끼리를 160마리를 쌓아 누르는 압력이에요. 이 과정이 100만 년 동안 반복됩니다. 인간의 문명은 고작 1만 년인데 말이죠. 그래서 인간은 금을 만들려 했습니다. 금 원자 하나 만드는데 비용은 약 1조 원, 금광맥 하나 만드는 비용은 계산조차 불가능하죠. 온도 유지 비용만 100만 년 곱하기 24시간, 전 세계 GDP로도 부족합니다. 불가능한 게 아니라 의미가 없는 거예요. 금광맥은 자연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. 인간은요, 지구가 100만 년 걸려 만든 걸 찾아서 캐는 게 답입니다. 스토리텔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